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네, 아, 벌써 금요일이 왔어요. 날씨가 조금 진짜 쌀쌀합니다. 그죠? 네, 칠 도 되는데 그래도 추운 것 같아요. 체감 온도가 더 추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체감상. 네, 그죠? 네, 여러분들 이제 또 주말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 네, 오늘은 주말이니까 또 재고 풀어봅니다. 네, 십 센티미터 내경 구에서 십 센티미터 살짝 직사각 같아요, 느낌이. 네, 높이는 십 센티미터고요. 네, 십 센티미터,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네, 입구 십 센티미터에서 네, 끝에서 끝 십 센티미터, 네, 이렇게 십 센티미터. 네, 약간 직사각 같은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정사각 같은 아이들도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육만 원에, 육만 원에 가고요. 육만 원 가고요. 이렇게 하나 갑니다. 네, 이렇게 해서 다섯 개 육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육만 원에 가도록 할게요. 네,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나와요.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네, 이렇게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십 센티미터. 네, 살짝 직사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십일, 십 센티미터. 그렇게 큰 직사각은 아니죠. 차이가 그렇게 나진 않는데, 네, 십일, 십 점 오 이 정도 나오는 둥근 네, 사각인데 거의 직사각 형태고요. 높이 보시면 높이는 십 센티미터 넘어요. 십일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네, 사이즈 너무 좋고요. 네, 이렇게 다섯 개, 다섯, 아, 네 개 묶어서 육만 원 이렇게 하나 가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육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다섯 개 칠만 원 갈게요. 다섯 개 칠만 원. 네, 입구 사이즈가 십일 센티미터, 네, 십일에서, 네, 십일 센티미터 정도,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까지 나와요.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네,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오, 요 아이들 한 세트만 이렇게 해서 칠만 원에 네, 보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네, 다섯 개 칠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짝 둥근 사각입니다. 네, 차이, 크기 차이는 조금씩 있어요. 네, 이렇게 다섯 개 칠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요거 세 개에서 오만 원에 갈게요. 오만 원에 무료 배송 갑니다. 사이즈 괜찮아요, 요 아이들. 네. 입구 사이즈 십일, 아, 내경입니다. 끝에서 끝은 거의 십삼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렇게 전 안쪽에 보시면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높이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네, 이렇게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십삼 곱하기 십일. 사이즈 너무 좋죠. 십삼 곱하기 십일, 네, 십삼 곱하기 십일 정도 되는 원형 통다리, 네, 아이들이고요. 식재 해놨을 때 너무 예뻐요. 아이들도 이렇게 튀지 않는 그런 색감이라서 네, 이렇게 또 무난하게 심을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네, 굽다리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고 색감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살짝 노란빛 들어가 있고 네이비예요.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원형 화분 요것도 무난하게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들이죠. 네, 그래서 세 아이 묶어서 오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 이렇게 해서 육만 원 세트. 이 아이들도 사이즈 너무 좋거든요, 여러분. 네, 사이즈가 어, 끝에서 끝은 거의 십삼 센티미터예요. 십삼 센티미터. 이 아이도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 아이가 조금 안으로 오목해가지고 조금 더 사이즈는 작게 나옵니다. 이 아이 커요. 네. 이 아이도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네. 이 아이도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십이에서 십삼. 이 아이가 제일 큽니다. 네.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네, 십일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십일 센티미터. 네, 십일 센티미터 정도 보시고요. 원형이에요. 원형 코사지 없는 그런 제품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네 개, 네 아이 묶어서 육만 원 가고요. 이렇게 하나 가봅니다. 네, 육만 원에 다섯 개 갈게요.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육만 원 가볼게요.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뭐 십삼 센티미터까지 나오네요. 십삼 센티미터, 십이, 십삼. 조금 큰 아이들은 십삼, 작은 아이들은 십이 센티미터. 높이는 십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십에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크기 차이 조금씩 있어요, 여러분. 네, 이렇게 해서 네 개 육만 원 세트. 원형입니다. 원형 화분이고요. 네, 이렇게. 사이즈 너무 괜찮아요. 이렇게 주먹이 들어가고도 훨씬 많이 남는 그런 사이즈의 아이고, 요 아이가 제일 작은데도 그렇고요. 조금 큰 아이도 와, 엄청 커요. 네, 이렇게 해서 육만 원에 가고요. 이렇게 가봅니다. 육만 원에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아이들은 네, 이렇게 해서 십만 원에 갈게요. 사이즈 너무 좋은 아이들이거든요. 십육 센티미터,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십오에서 십오에서 십육 나와요. 큰 아이는 십육 센티미터, 작은 아이 십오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십사 점 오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이 두 아이는 살짝 크고요. 이렇게 조금 낮아요. 입구는 십오, 십육 이 정도 나옵니다. 네, 이렇게 네 아이 묶었고요. 네 아이 묶어서 십만 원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형, 네, 디자인은 똑같아요. 원형이고요. 네, 이런 느낌.
굉장히 어, 약간 항아리 그런 느낌인데 너무 예뻐요. 또 식재해놨을 때도 이렇게 무난하게 또 식재할 수 있는 색감이고요. 파랑색, 빨강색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네, 십만 원에 몽땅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십이만 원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 십구 센티미터, 어, 십구 센티미터, 네, 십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입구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 십육 센티미터 나옵니다. 입구 십구 센티미터, 높이는 십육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 좋은 아이들. 네, 두 아이, 딱 두 아이 있어요. 이 아이도 또. 그래가지고 두 아이 묶어서 십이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형이랑 또 뭘 심어도 괜찮죠. 이 아이들. 통굽다리의 원형입니다. 색감도 너무 고급스러워요. 고급진 색감의 이 아이들. 이 아이도 이렇게 고급진 색감이에요. 이쁘죠? 네, 이렇게 해서 사이즈 너무 좋죠? 네, 이렇게 해서 십이만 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해서 십사만 원 세트, 이 아이들은 십사만 원 세트 롱분입니다. 어, 첫 번째 아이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나와요. 두 번째 아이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이십사 점 오 센티미터. 두 번째 아이 높이도 높네요. 이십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높이 차이 조금 있고요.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사만 원 세트. 아, 예쁩니다. 핑크색인데 이렇게 또 깔끔하게 또 모래까지 이렇게 붙어 있어요. 네, 입구 너무 넓죠, 이 아이. 입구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십칠 점 오 센티미터. 이 아이는 십육 센티미터였죠. 입구 사이즈. 높이가 이 아이는 살짝 더 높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네, 약간 손맛이 많이 들어간 이런 롱분이라 요거는 뭐 다육이 아니어도 다른 거 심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죠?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십사만 원이고요. 어, 뭐 낱개 구매 가능하십니다, 여러분. 낱개 구매도 가능하시고요. 네, 오늘 다 랜덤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 세트는 약간 깔맞춤이 됐을까요? 네, 이렇게 또 깔맞춤 한번 해봤습니다. 어, 너무 멋있어요. 그죠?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십사만 원 세트 낱개 구매 가능하시고요. 거의 십칠 센티미터 됩니다. 십육 점 칠 센티미터, 네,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네, 이 정도 십육 센티미터 넘어요. 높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이십육 센티미터 되네요. 와, 너무 좋아요, 사이즈. 네, 이렇게 해서 두 아이. 아, 너무 고급스럽네요. 요 나무 특히 이렇게 또 너무 예뻐요, 요 아이. 요거는 또 요거 나름대로 이렇게 멋있고요. 네, 두 아이 색감 너무 괜찮지 않아요, 요 아이들? 이렇게. 어, 너무 예뻐요. 고급스럽죠? 네, 입구는 요렇게 넓고, 네, 깊이도 굉장히 깊습니다. 네, 두 아이 묶어서 십사만 원이고요. 선물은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재고 아이들 조금 저렴하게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